음, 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좀 일요일은 느낌이 좋은데, 어, 뭐 느낌대로 경마가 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기면 되고, 뭐 무슨 방법을 써서도 배당 먹고 돈질 해가지고 털고 나오는 인간이 이기는 사람 아닙니까? 이기는 거니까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기는 놈이 위너예요. 위너고, 음, 뭐 잘난 척 할 필요도 없고요. 경마장에서는 이기는 놈이 장땡입니다. 먹는 놈이 장땡이에요. 먹는 놈. 먹는 놈이 장땡이에요. 경마 끝나고 나면 다 할 수 있어요. 딱 마감되고 뛰고 나면 결승선 두 마리, 뭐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배당 먹으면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배당 먹고 배당에다가 돈질 제대로 해서 승부 봐가지고 큰 거에다가, 어, 남들은 뭐 들어올 만하고 들어오는 거에 그렇게 집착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런 거에 별 집착하지 않는다. 그 대신 경주, 배팅 경주 수를 줄인다. 그죠? 그래서 하루에 두 개의 메인 승부, 여기에 힘을 실는다. 모든 시스템은 거의 힘을 실는 경주에, 어, 어떻게 하면 힘을 실는 경주에 제대로 터지는 경주에서 돈질을 해가지고, 어, 아도리를 치느냐, 이 싸움이잖아요. 그죠? 이 목표, 이 본질을, 이 생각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잔챙이 안 먹습니다. 안 먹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팬 여러분. 그죠? 그래서 뭐, 뭐 이것저것 가리고 할 필요 없고 그냥 제대로 된 거 하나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팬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십일월 달에는 그래도 시작 첫 달부터 메인으로 팔백오십 회짜리, 복, 복 팔백오십 회짜리를, 그죠? 아무도 안 보는 뭐 대한민국 경마장에서 그거 복으로 잡은 사람은 장태풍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메인으로 잡은 사람은 아마 저기 우리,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밖에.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가 위너예요. 위너고, 아, 물론 뭐 그 교만하자는 건 아니고, 제 말은 그렇게 계속 가면 되는 겁니다, 팬 여러분. 그래서 어, 월척 먹자고요. 우리 잔챙이는 보내주자고요. 같이 살아야죠. 그분들은 또 잔챙이 가지고 하는 분들은 적은 걸 통해서 또 뭐 어떤 방법이 있겠죠. 근데 저는 그 방법은 잘 모르겠고요. 솔직히 이 방법밖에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팬 여러분이 그래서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내일 느낌은 되게 좋아요. 좋은데 하, 근데 느낌만으로 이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 더 비우고 내려놓고, 그리고 좀 마, 조금 좀 뭐라고 할까요? 먹는 놈이 이기는 거니까 내가 그냥 먹는 거 하나만 생각하려고요. 월척 먹는 거 하나만 생각하고, 지금도 그렇게는 하고 있는데 더 그렇게 하려고요. 더, 더 월척 먹는 거, 이것만 나는 팬들한테, 팬 여러분에게 그냥 월척 어떻게 하면 먹어가지고 어떻게 강도 조절해가지고 딱 올려서 먹게 해드릴까, 요것만, 요게 제 본질이니까 제 예상 이용하실 때 팬 여러분들께서도 그거, 아, 요 놈이 그것만 생각하는구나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내일 일반 경주들 중에서도 제가 어, 뭐 올리자, 메인으로 가자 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일단 그 뭐야, 요번 십일월 달은 조금 결산을 하자면 현장 메인을, 아, 금요경만 또 취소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현장 메인이 마이너스 세 장이 안 한 겁니다. 그러면 메인 승부가 두 개씩 있으니까 일주일이면 여섯 개잖아요. 그럼 스물네 개면 두 개 빼면 스물두 개밖에 안 한 거예요, 우리는. 그죠? 그렇게 계산해 보세요. 그러니까는 배팅 경주수가 적어지면 참 좋죠. 그죠? 유리한 거예요. 환수율은 올라가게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물두 개 정도를 붙었습니다. 어, 한 달 동안 스물두 개. 그러면 하루에 두 개씩, 뭐 하나나 두 개 정도씩, 두 개씩 꾸준하게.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두 개 정도씩만 하면 되겠더라고요. 하루에 뭐 열일곱 개인데 두 개, 그죠? 한 여덟 개 중에 하나 정도 골라서 먹는 거거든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그죠? 다 똑같이 배팅, 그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경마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하냐, 현실적이지 않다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프로 갬블러들이나 수학적 계산이 빠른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그걸 아는 거예요. 아, 요거 아닌 경주는 그냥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기지 않는 짓, 이길 수 없는 짓은 안 하는 거죠. 그죠, 팬 여러분? 그래서 좀, 음, 우리 더 독사가 되자고요. 독사가 되고 정말 그, 어, 독수리같이 먹이를 낚아채듯이, 제가 아까 현장 예상에서 그런 말씀 드렸는데 독수리가 되고 뱀이 돼야 된다.
그죠? 아주 독사같이, 뱀같이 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이기는 길이에요, 팬 여러분. 그래서 음, 무슨 자기가 경마 뭐 엄청 많이 알고 전문가처럼 막 경마장에도 그런 분들 꽤 있거든요. 뭐 이건 어떻고 이건 어떻고 하면서 외경주 막 그럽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답이. 그래서 제가 하는 경마가 뭐 혹자들은 바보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저는 그게, 그게 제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 같아요. 어떤 길이라는 게 제가 잘 생각해 보니까 아주 바보 같으면서 천재적이고 게 같이 있더라고요. 아주 역설적인 게. 이게 인생도 역설이잖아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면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뭔가를 얻게 되면 뭔가를 잃게 되고, 이게 인생의 어떤 진리예요. 다 얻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어떤 거 하나는 포기할 줄 알아야 되고, 작용과 반작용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 경마도 똑같기 때문에 팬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음, 우리가 어쨌든 뭐 내일 경마 말씀드릴게요. 내일은 느낌이 되게 좋아요. 느낌 좋고, 음, 하나 정도 잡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메인에서 하나 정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메인 프리미엄은 부경사를 선택을 했거든요. 부경사. 요거를 왜 선택을 했냐면 한 마리 관리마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관리마 노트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좀 항상 이렇게 기록을 해놓는 말들이 있는데 그 말들은 다 배당을 주는 말들이거든요. 그런 말이 뭐 많지는 않아요. 저도 너무 막 나열식으로 많이 해버리면 볼 때마다 막 복귀해서 볼 때마다 해버리면은 그거는 의미가 없, 없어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확고하게 어떤 이 냄새가 강하게 풍기는 한 마리를 하는 게 좋은데, 이번 경주는 배당이 막 엄청 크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좀 서로 찢어지는 그런 상황이라 뭐 대가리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축부제, 그죠? 축부제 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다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 좀 저평가 받는 그 말을 가지고 메인 프리미엄 도전해보고 싶었고요. 현장 상황에 따라서 요거는 뭐 배당이나 이런 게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치보다 너무 낮아버리고 그러면 취소할 생각입니다. 근데 일단은 이제 요거를 제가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지금 계속 가져가려고 했던 말이 딱 이 편성을 만나서 나와서, 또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은 이 말을 항상 좀 배제를 시키는 경향이 아주 짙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메인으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뭐 잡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거밖에 더, 더 있습니까? 그거 놓고, 그거 놓고, 뿅 놓고, 요거 딱 주력으로, 그죠? 뭐 영봉산이나 투투터보나 요런 거, 그죠? 들어올 만한 거, 뭐 킹무브나 강한 질주나 요런 거 주력으로 때려 먹으면 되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메인으로 선택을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메인 하이라이트는 제일 마지막 경주를 선택을 했는데요. 요거는 와, 막 심장이 뛸 정도로 편성이 좋아요. 어, 이게 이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이게 이 등급 갬블이에요. 이 등급 갬블은요, 그러니까 여기 정도 이 등급부터는 이제 자기 탤런트가 다 있는 말들이에요. 재능이 있는 말들이에요. 다들 기본 재능이 다 있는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등급에서 뭐라고 할까요? 그 너무나 인기마에 의존한, 의존하는 그런 경마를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대군재패하고 어, 짱콩하고 아마 대길로 가겠죠. 근데 솔직히 대군재패 짱콩 이게 손을 잡고 들어오기는 참 어렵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 지난번에 대군재패는 먼노가 내선에서 정말 잘 타줬거든요. 편안하게 타줬거든요. 이번 기수도 바뀌었는데 뭐 안 된다는 말은 아니고, 하, 이게 그렇게까지 믿어야 되나 의문점이 남고요. 짱콩도 저는 뭐, 뭐 이렇게 계속 계속 팔리고 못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왜 이렇게까지 팔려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실 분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왜 이게 이렇게까지 팔려야 되지? 이름이 좋아서요? 똘콩하고 이름 비슷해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육 번, 구 번이 이렇게 있는데 이 정도의 인기마의 산이라면 이거는 우리 배당파, 배당 승부사! 내가 배당 승부사고 내가 장태풍과 한 배를 타고 구구구 승부사라고 하면서 이 정도 마필 때문에, 그죠? 시시한 이런 마필들 때문에 승부를 못 본다? 이 정도는 승부 잡아야죠. 그죠? 팬 여러분, 아마 자신이 구구구 승부사, 내가 구구구 프로베터다 하는 분들은 음, 은하철도 구구구 승부사라고 하는 분들은 어, 십일 경주 태풍이 잡았네. 그래, 맞아. 와, 잘 잡았다. 이런 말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죠? 같이 가는 거잖아요, 팬 여러분. 저도 그렇고. 저는 예상고 관두면 프로베터 할 겁니다. 프로베터 할 거예요. 평생 할 겁니다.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경마 베팅은. 저는 자신 있거든요. 이걸로 알지. 그죠? 그리고 저는 절제를 합니다. 이제는 그게 훈련이 돼버려가지고 모르겠어요. 어떨 때 흔들릴 때도 있겠지만 근데 지금은 그, 그 수준은 넘어선 것 같아요. 그 배팅 때문에 막 흔들리고 이 수준은 넘어선 것 같고, 그래서 한 달에 저는 딱 그 계획을 잡아서 경마에 투자를 할 겁니다. 그래서 좀 금액도 나누고 해서 굉장히 좀 지혜롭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저는 솔직히 환금률만 많이 올라가면 한 팔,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 제가 미국이나 이런 데처럼 그럼 진짜 많이 딸 텐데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뭐 교만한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팬 여러분. 어, 외국에서는 그 프로 갬블러들을 굉장히 인정받는 직군 중에 하나고요. 실제로 경마에다가 이렇게 그, 그 고액 배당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미국도 그렇고요. 그리고 미국은 조교사들도 자기 말에 베팅하는 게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마주도 그렇고 기수도 그렇고 다 자기 말에 베팅하고 이런 게 굉장히 투명하고 잘 그 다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도 선진경마 선진경 가야 된다고 하는데 하, 이번에 문중원 기수도 그렇고 참 우리 대한민국 조선경마가 아, 그 옛날부터 내려오던 뿌리 깊은 악습이라는 게 있는 것 같고요. 뭔가 그런 좀 그 물꼬를 틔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뭐, 그런 게 필요하고, 또 하나는 환금률의 이 그 너무 많은 세금 이걸로 인해서 이건 다 어떤 의식, 아주 천박한 의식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모든 건 다 의식에서 있거든요. 의식 수준에서 떨어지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미국이 전 세계 최고의 그 인류 국가로 뭐 하잖아요. 그 경마만 보더라도 하, 참 그 나라는 대단하다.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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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무슨 경주마 수준이 높다는 게 아니라 그, 그죠? 뭐 세금이나 환금률 이런 걸 봤을 때는 정말 합리적이고 그리고 마인드가 있고, 아, 신세 한탄밖에. <laughs> 아니 근데 어쨌든 저는 그래서 뭐 누구는 욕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음, 프로베터로 가고 싶어요. 팬 여러분, 저를 사랑해 주시는 또 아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말은 대한민국 그 예상가 중에서나 아니면 뭐 그죠? 누구도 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프로베터가 되자. 내 팬분들을 프로베터로 난 만들겠다. 같이 프로베터의 길로 가자. 이런 말은 좀 많이 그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만약 예상가를 은퇴한다면 저는 그렇게 프로베터로 가고 싶고요. 음, 자신 있어요. 음.
자, 어쨌든 십일 경주 어, 교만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내가 그냥 좋아하고 자신 있다는 거죠. 그냥, 그죠? 그래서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제 나름의 계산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이게 저기 증명이 안 된 게 아니라 그, 그런 어떤 하나의 저는 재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자기 각자 인간의 꼴이 있고 어떤 인간만의 고유의 자기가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거에 관심이 많고 뭐 굉장히 좋아하고 즐기고 또 뭐 그죠? 이런 어떤 투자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그게 그리고 그런 가치말을 발굴하는, 가치말을 보는 그런 시야와 눈, 소외된 것들에 대한 그런 눈, 그런 게 저는 제가 좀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재밌어요. 그런 걸 발견하고 또 사람들을 볼 때도 전 좀 그런 식으로 보는 편이고요. 그래서 좀 고정관념이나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이 저는 배팅도 잘할 수 있다. 그리고 경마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그리고 이, 이 그 프로 베터로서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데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자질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저를 또 그렇게 좀 알아봐 주시고 선택해 주신 분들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자질이 있는 분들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이게 예상가라는 게 서로 사대가 맞아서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를 선택하는 어떤 사람은 저를 맨날 욕하시는 분들 있죠. 그죠? 그런 분들은 안 맞는 거예요. 그냥 싫은 거야. 내가 하고 있는 그런 짓이 굉장히 꼴사납고 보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거죠, 서로 사대가. 그리고 자기가 봤을 땐 내가 가치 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욕을 하시고 그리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팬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자, 어쨌든 십일 경주를 선택을 했는데 이거는 저는 오, 아, 이거 나니까 <laughs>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물론 내가 뭐 절대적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오해하지 마세요, 팬 여러분. 제가 무슨 뭐 절대적이다, 경마에서 엄청나 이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닙니다. 그냥 속성, 경마에 대한 이해도, 그죠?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게 말을 액면 그대로만 들으면 이거 제가 되게 교만한 사람이 되는데 저는 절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데 내 말은, 아, 이건 남들은 아무도 안 보는데, 아, 남들은 무시를 하는데 나는 이게 왜 안 팔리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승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뭐 대군재패, 해우, 땅콩 이런 이 정도의 뭐 그냥 눈이 돌아가셔서 이대로 그냥 끝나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들을 필요는 없죠. 근데 제 가족분들 그러진 않으시겠죠? 그죠? 팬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비슷하게 저하고 느끼실 거예요. 또 제가 말씀드리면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 하, 노려야 되는데 바람이 얼마나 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람 불면은 같이만 다른 걸 찾아버리고 아니면 그냥 포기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바람 안 불게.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초구에 이런 이제 다크호스들은 초구에 사는 게 아니에요, 팬 여러분. 초구는 조금 이렇게 좀 지켜봐야 돼요. 왜냐하면 확 사버리면 배당이 확 움직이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눈치 빠른 사람들은 팍팍팍 읽거든요. 굉장히 그런, 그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남 좋은 일 시키는 걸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게 들어오면 그, 그 차이도 또 우리가 더 디테일하게 지켜내야 돼요. 조금이라도 더 먹기 위해서라도. 팬 여러분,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마지막 경주라 꽤 많이 베팅이 들어갈 텐데 결국에는 별로 안 팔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설렙니다. 다크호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놈 가지고 마지막 경주 딱 한 구라하고 와, 와 이러면서 퇴근했으면 좋겠는데, 아, 어떻게 십일월은 참 초에 되게 큰 걸 먹고 나서는 좀 아쉬운 것도 있기도 했지만 소식이 없습니다. 월적 소식이 없는데 아, 약간 실수한 것도 있고요. 근데 이걸 하다 보면은 제가 보니까 실수를 한 몇 번 정도 하게 되냐면 어, 몇 번 정도는 하게 되더라고요. 한 일 년에 한 세네 번 정도는 실수, 많게는 한 다, 대여섯 번까지는 실수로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실수를 좀 줄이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요거 한 마리 노림수 있으니까요. 그놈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죠. 메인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A급, 이제 요건 메인 후보들이에요. 그래서 A급이라는 거는 이제 뭐, 그죠? 정도 가치인데, 이제 서울, 아, 부경 일 경주인데, 어, 요것도 현장 분위기를 보면서 올리면 올릴 수 있습니다. 메인으로까지 올릴 수도 있어요. 어, 이게 단촐하지만 아주 편성이 좋다고 생각해요. 일 경주도. 거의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다. 아주 균형이 맞는 레이스인데, 저는 한 마리 저평가받는 말이 개인적으로는 여러 요인상 뭐 못 올 수도 있겠지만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가치마가 아닌가, 그리고 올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말 한두 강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 느낌을 계속 살려서 현장에서 분위기나 배당파이나 이런 걸 종합해서 됐다, 이 정도면 메인으로 올리자 하면 딱 올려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면 그냥 A급 그대로 가든지 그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하실 때 A급은 이제 메인급까지 올릴 때 메인 정도로 하세요. 제가 이제 환수의 계산에 의해서 이렇게 편의적으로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음, 아니면은 뭐 그죠? 어쨌든 그렇게 배팅 강도 조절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마리 A급 노림수 있습니다. 보경 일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어, 서울 팔 경주인데 요것도 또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한 마리 제가 좀 잘 알고 있는 마필인데 또 개문수를 받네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한번 도전해 보고 싶었습니다. 매우 혼전스러워요. 원더풀 딕시는 지난번 겨우겨우 입상을 했는데 이야, 부담 중량이 오십칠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어떡합니까? 그죠? 다른 말들하고 착차, 아, 착차도 거의 없었고, 그죠? 이거, 이게 꽤 많이 잡아놨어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어, 요, 요, 빅 트렌드가 있는데 그 말 한두 노려보고 싶습니다. 요것도 메인으로 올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상황 봐서, 배당판 흐름이나 분위기를 봐서 저는 오히려 어, 이 정도 개연성 대비 배당이 더 훨씬 더 가치 있게 나오면 더 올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팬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뭐 아무튼 네, 지정한 승부처에서 잘했으면 좋겠고, 특히 메인 꼭 팬 여러분께 기쁨을 드렸으면 좋겠고, 내일은 하여튼 좀 못한 부분들, 토요에서 못한 부분들 그런 걸 좀 만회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팬 여러분들이 넘버원이 될 수 있도록 장태풍 최선을 다해서 진정성을 가지고 어, 내일의 승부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예, 항상 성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 어, 내일, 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